58만 9 58만 9점 유튜버 일주어터입니다. 썼던 악기니까 좀 다르게 연주를 해볼까요? 오늘은 제가 아주 오랜만에 다이어트 제품 리뷰를 해볼 겁니다. 굉장히 다이어터 같죠? <laughs> 올리브영에 다녀왔습니다. 제가 직접 올리브영에 가서 다이어트 제품들을 다 싹싹 모아왔어요. 48,600원이 나왔는데 그 중에서 2,300원은 빼야 돼요. 왜냐면 이제 제가 초콜릿을 먹고 싶어서 초콜릿을 사는 바람에 2,300원 빼면 4,000, 4,300, 4, 4 이렇게 많은 다이어트 제품들 한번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실 29년 동안 소아비만 출신으로 살아오면서 다이어트 제품들은 맛이 없다라는 편견에 가득한 사람인데 과연 맛있는 다이어트 제품이 있을지 님도 보고 뽕도 따고 도랑치고 가재 잡고 다이어트도 하고 맛도 있고 <laughs> 과연 그런 제품이 있는지 지켜보시죠. 차근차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종류를 사온다고 사왔는데 같은 제품에 다른 맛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맛이든 맛있으면 되니까. <laughs> 다신샵에서 나온 통밀땅 단백칩이고요. 다신 날 찾지 말고 <laughs> 떠나. 스파이시 맛, 인절미 맛, 갈릭 버터 맛입니다. 살짝 이런 느낌이에요. 다이어트 제품인 거 속이려고 양념에 장난 좀 쳤구나, 뭐 이런 첫인상? 하나당 2,500원이고요. 45g, 165칼로리입니다. 165칼로리, 164칼로리, 170칼로리. 맛에 따라 칼로리의 차이가 그렇게 크게는 없는데, 자, 그러면 갈릭 버터부터 먹어볼게요. 비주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시중에 파는 마늘빵 바게트 과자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나네요. 아, 영양정보 보여드려야겠다. 나트륨 428mg. 이 정도가 나트륨이 많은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워낙에 짜게 먹으니까. 맛있는데? <laughs> 이러면 좀 곤란한데? 맛 없어야 분량 나오는데. 일단 갈릭 버터 맛이 아니고 갈릭 버터 향이에요. 이게 아무래도 통밀이다 보니까 많이 딱딱한 건 있다. 응. 이건 이때 먹으면 되겠다. 다이어트 하다가 마늘빵이 갑자기 먹고 싶을 때 그때 이거로 대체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인절미 맛의 영양정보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인절미를 별로 안 좋아해요. 이제 콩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콩가루도 싫어. <laughs> 인절미 맛이 막 강하게 나지 않아요. 콩가루? 뭐 요 정도까지만 냄새가 나고. 이번에 스파이시 맛. 스파이시 맛의 영양정보입니다. 오, 맵다. 오, 많이 매운데? 매운 새우깡보다 매워요. 꽤 매운데? 세 가지 맛의 순위는 너무 티났지 근데. <laughs> 일단 제 주관적인 입맛이지만 다신샵에서 나온 통밀땅 단백칩을 사시려는 분들은 이걸 추천드립니다. 이 정도로 리뷰하면 되나? 왜냐면 저는 맛을 중시하기 때문에. <laughs> 자, 다 김부각도 샀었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자, 그 다음 다신샵에서 나온 통밀땅 단백질 크리스피 롤인데요. 칼로리가 막 엄청 낮은 건 아니에요. 214칼로리고 단백질이 10g 들어있네요. 이거는 45g에 164칼로리인데 이거는 40g에 214칼로리예요. 맛있을 확률이 높다. 모양은 굉장히 앙증맞아요. 크림치즈 맛이니까 여기 안에가 크림치즈인가 봐요. 어? 진짜 치즈 이게 다이어트? 응?
응? 역시 칼로리가 높으면 뭐다? 맛있다. 맛있는데 끝맛이 좀 텁텁해요. 달달하고 크림치즈 향이 꽤 많이 나서 나쁘지 않으니까 비쌀 것 같은데? 2,400원밖에 안 하네? 오, 좀 한다. 다음은 아임닭에서 나온 꾸이칩입니다. 꾸이꾸이 아시죠 여러분? 저 꾸이꾸이 진짜 좋아하거든요. 내가 좋아하는 음식들은 거의 다 고칼로리에 살찌는 친구들이더라고요. 과연 이 친구들이 꾸이꾸이를 대체할 수 있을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18칼로리밖에 안 하고 단백질이 7g이나 있어요. 뭔가 30g인데 많이 들어가 있는 느낌. 이렇게 보시면 부서져서 조각들이 많아요. 많아 보이는 <laughs> 그런 효과. 오, 쥐포 냄새 나. 응? 거짓말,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 <laughs> 맛있는데? 와, 좀 맛있어서 당황스러워요. 이거 찍기 전까지만 해도 막 신랄한 비판을 이어가려고 했거든요. 생각보다 살 빼기 좋은 세상일 수도? 이거 맛있으니까 비쌀 거야. 2,600원. 다 2,500원, 2,600원 이 정도 선인가 봐요. 스파이시 맛을 먹어볼 텐데요. 특이한 게 시그니처보다 3칼로리가 낮아요. 맛이 들어갔는데 3칼로리가 낮을 수가 있나? 저는 오리지널이 더 좋아요. 똑같은 닭가슴살인데도 이거는 쥐포향이 나서 진짜 꾸이꾸이인가 싶거든요. 이거는 그냥 닭가슴살로 만든 것 같아. 끝맛이 알싸하네. 이거는 싫어요. 근데 이건 진짜 맛있어요. 아임닭의 호평을 이어갈 수 있을지 이 친구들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주얼이 저희 집 토비 줘야 될 것 같은 닭가슴살 크런칩 구운 갈릭 맛의 영양 정보입니다. 아, 어쩜 이렇게 닭가슴살 맛이 나지? <laughs> 아. 장점이라고 해야 할지 단점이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정말 닭가슴살 본연의 맛을 살린 그런 칩이다. 닭가슴살 삶아놓고 시간이 지나면 겉에 부분이 되게 건조해지고 딱딱해지잖아요. 그거 먹는 맛이에요. 저는 처음 보는 브랜드인데요. 바다소리에서 나온 날씬한 황태 스낵 델리황입니다. 저는 이런 단어 싫어합니다. 날씬한 황태 스낵. 아니, 황태까지 날씬한데 뭐 나는 뭐 어쩌라고. 자, 어쨌든 <laughs> 바다소리 델리황의 식품 정보입니다. 황태가 다이어트 식품인가 보다. 황태 다이어트 go? 근데 저 황태 별로 안 좋아해요. 여기 보시면 그 황태 특유의 그 살결 있죠? 그것까지 그대로. 그런 느낌이에요. 한 번 더 구워야 될 것 같은 느낌? 자, 그러면 버터 맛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델리왕 친구한테 조금 실망인 부분이 있습니다. 이만큼 들어있어요. 가격 얼마인지 보고 나 좀 더 화낼 거야. 2,900원. 명태가 국내산인가? 러시아산이구나. 버터가 살짝 허니버터 맛인데? 이거보다 훨씬 낫다. 버터가 발려져 있어서 더 바삭해졌어요. 한국 제품이라 그런지 매운맛은 어딜 가나 빠지질 않네요. 이 두 개보다 냄새는 훨씬 좋습니다. 아, 와, 맵다. 아, 고추장 매운맛 느낌? 이게 제일 맛있네, 버터 맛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관적인 입맛이니까 뭐 다른 분들은 맛있게 드실 수 있죠. 쿠키를 가져와 봤습니다. 랩노쉬에서 나온 쿠키고요. 프로틴 쿠키라고 하네요. 40g당 175칼로리. 쿠키가 이제 단단하게 뭉쳐져 있으니까 그램수는 똑같은데 뭔가 한 조각이니까 저는 같은 40g이면 이런 거 먹을 것 같아요. 사실 제가 민트 초코랑 아몬드를 정말 안 좋아하는데 이건 더블 초코니까 제일 마지막에 먹고 가장 먹기 싫은 민트 초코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laughs> 오, 민트 향이 굉장히 세네요, 여러분. 근데 이게 랩노쉬 탓이 아니고 제가 민트 초코를 어머 어머.
카레요. 어머. 민초파 여러분 죄송합니다. 와, 엄청 싸하다. 이렇게 조금 먹었는데 입안이 지금 양치된 기분이에요. 와, 신기하다. 와, 아몬드 그린 티 맛, 민트 초코라서 제가 못 먹은 거지 쿠키 자체도 맛있는 것 같아요. 이게 하나에 1,500원이네요. 단백질 쿠키다 보니까 그런 맛은 있어요. 단백질 파우더 물에 녹여서 드실 때 물에 다 안 녹아가지고 조금 막 뭉쳐져 있는 파우더 있죠. 그런 맛. 나 방금 맛 설명 잘한 것 같아. 좀 안 달다. 민트는 엄청 싸게 만들어 놓고 더블 초코는 왜 이렇게 약하게 만드신 거예요? 나 좀 서운해. 1,500원인 쿠키가 또 있습니다. <laughs> 그래, 쿠키 색깔은 이래야지. 그래, 쿠키는 이렇게 씹혀야지. 진짜 맛있네. <laughs> 개인적으로 가장 궁금했던 닭가슴살 육포입니다. 20g당 60칼로리고 출출할 때 부담 없이 즐기는 간식. 다이어터들의 희망이죠. 부담 없는 간식 얼마나 좋아. 항상 부담 있게 살아왔잖아 우리. 1,900원입니다. 이 정도 들어있어요. 근데 육포 자체가 워낙에 비싼 거라 1,900원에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맛있다. 이건 육포 대체해도 되겠는데요? 조금 심심한 육포? 육포는 원래 달달한 맛에 먹는 거잖아요. 근데 이건 좀 덜 단데 그래도 대체품으로는 훌륭하다. 오늘의 리뷰 마지막 상품! 인절미 과자입니다. 다노샵에서 나온 설탕을 넣지 않은 인절미 맛 고단백 스낵이라고 써져 있네요. 3,700원입니다. 제일 비싼 제품이라서 마지막에 먹게 되었어요. 조금 불안한 게 비싼 이유가 맛있어서가 아니라 이 지퍼백 포장 비용 때문에 비싸게 책정된 건가 싶네요. 30g에 132칼로리고요. 발아 현미로 만들었고 콩가루, 분리 대두 단백이 들어가네요. 이건 진짜 콩가루가 많이 묻혀져 있네요. 인절미 좋아하시면 좋아하시겠어요. 그래서 난 안 좋아해. 이 과자가 뻥튀기 같은 그 공기층 많은 그런 그냥 아사삭한 과자 있죠. 그 맛이네. 거기에 이제 콩가루를 묻혀서 인절미 맛을 낸. 그래도 몇 개 좀 먹었다고 배가 좀 찼어. <laughs> 기분 나빠. 오늘 먹은 것들 중에서 베스트 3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망의 3등! 통밀땅 단백칩 크리스피 롤입니다. 대망의 2등! 고민인데. 통밀땅 단백칩 갈릭 버터 맛! 이 친구는 진짜 다이어트 제품이라는 생각이 안 들 정도로 근데 유의하실 점은 많이 딱딱하니까 치아가 안 좋으신 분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겠다. 대망의 1위! <laughs> 닭가슴살 꾸이칩입니다! 축하해! 아, 거꾸로 됐네. <laughs> 건어물 쪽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대체가 될 수 있는 아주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하고요. 칼로리도 그렇게 높지도 않고 양도 진짜 기존 꾸이꾸이에 비해서는 뭐 나쁘지 않다, 선방했다. 일단 맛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임닭에서 나온 닭가슴살 꾸이칩을 1등으로 뽑았습니다. 모든 다이어터들의 꿈 아니겠습니까? 맛있게 먹고 살 빠지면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현실은 녹록치 않더라고요. 맛없는 게 살 빠지고 맛있으면 살쪄. 그래도 제가 나름 다이어트 유튜브라고 <laughs> 한 2년 넘게 하면서 느낀 거는 맛있는 걸 먹되 적게 먹으면 살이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이런 다이어트 제품들 없어도 맛있는 거 조금 먹고 많이 움직이면 살이 빠진답니다. 그걸 아는 사람이 그러냐고요? <laughs> 아는 거 다 하면 모두가 다 잘 살게요. <laughs> 알지만 못하니까 이런 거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주관적인 입맛에 따른 리뷰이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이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제 입맛에는 이렇다 하는 영상이었으니까 재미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1등을 차지한 아임닭 닭가슴살 꾸이칩. 아, 10행시는 좀 안 될 것 같고요. 아임닭으로 <laughs> 삼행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옥계 황송하오나 임자는 닭띠랍니다. <laughs> 아윤이, 아이니, 이모 영상 잘 보고 있어요? 닭 한 마리 사주러 갈게요, 이모가. 사랑해요. <laughs> 닭이 닭고기밖에 생각이 안 나니까 꾸이칩으로 삼행시하고 끝낼까요? 꾸러기 표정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될까요? 침 뱉지 마세요. <laughs>